파주시장 후보 대진표가 확정됐습니다. 현역인 최종환 파주시장이 더불어민주당 공천에서 탈락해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면서 민주당 김경일 후보, 국민의힘 조병국 후보 등 3파전 구도가 형성됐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파주시장 경선에서 조병국 후보가 낙점됐습니다. 당원과 여론조사를 50%씩 반영한 당내 경선에서 조병국 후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파주을 당협위원장을 지낸 조 후보는 여수엑스포 조직위 상임 감사와 메인라인 코리아 등 IT업계 CEO 경영 능력을 내세우며 민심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네, 파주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경영 마인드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조병국이 외국계 기업의 CEO 출신으로서 또 고위공직자 출신으로서 경영 마인드와 또 행정 경험을 가지고 파주의 모든 산적한 문제를 효율적으로 시민의 편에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3인 경선에서 승리해 본선행 티켓을 거머쥔 더불어민주당 김경일 후보, 이재명 대통령 후보 공정금융특보단 부단장과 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수도권 상생협력특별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김 후보는 지난 4년간의 경기도의회 의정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파주시를 한층 더 발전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힙니다.
예, 제가 지난 4년간 경기도의회에서 건설교통위원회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경험을 하다 보니까 경기도의 다른 도시와 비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동일선상에 있었던 도시들보다 지금 파주가 조금 뒤처지지 않았나 생각도 들고 빨리 우리 파주를 발전시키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됐고요.
여기에 당내 공천에서 탈락한 민주당 최종환 파주시장이 무소속으로 출마했습니다. 최 시장은 지난 4년간 추진한 사업을 마무리 짓고 완성해야 할 연속성 있는 정책의 실현이 필요하다며 유능한 일꾼론을 내세웠습니다. 당초 여야 양당 후보들의 접전이 예상됐던 파주시장 선거가 최종환 현 시장의 무소속 출마로 혼전 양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